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홀리입니다. 팔월 이십팔일 업로드된 데스티니 팔 점 영 점 오 점 삼 업데이트 관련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부터 에피소드 메아리 삼막이 시작되었죠. 그걸 하면서 업데이트 한 거예요. 자, 지점. 지점 끝났는데, 그지? 불꽃 파수꾼 이벤트 도전이 파티광 칭호 진척도에 반영되지 않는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. 다 끝났는데 뭘 수정을 해, 자꾸. <laughs> 게임 플레이 및 아이템, 능력. 플레이어가 첫 번째 슬라이딩 이후에 전력 질주할 경우 이후 슬라이딩에서 냉기 파괴상이 비활성화되는 문제를 해결했고요. 방어구, 후광이 없는 버전의 이천이십사 년 지점 워록 숭고한 방어구를 방어구 합성으로 이용할 수 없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. 그러니까 원래 안 나왔던 건데 이제 나오게 됐다고. 그래서 후광을 잠금 해제하지 않았을 경우 미점화 장식은 나타나지 않는다. 여러분들의 하-, 후광을 말하는 거는 하얀색을 말하는 겁니다. 하얀색 그 이벤트로 할 수 있는 거고, 어차피 색상 후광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돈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, 뭐 돈이나 그 광휘가루로 사는 거기 때문에 그거랑 상관이 없어요. 여기 있는 후광은. 방어구 후광이 잠금 해제되면 방어구 합성 화면에서 후광이 없는 버전의 이천이십사 년 지점 숭고한 방어구 이름이 누락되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. 일반 현상금에 있던 일부 한국어 문제를 수정했고요. 길잡이의 일부 태양 및 초월 능력 목표 설명이 잘못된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. 되게 작은 어, 패치 노트네요. 그쵸? 그러니까 이런 넘버링, 네 개의 넘버링은요, 여러분들 되게 짧은 것만 업데이트해요. 어, 간혹가다 조금 긴 것도 있는데 거의 짧습니다. 아무튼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. 일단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. 바이바이.